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생명공학연구원 감염병연구센터에 근무하고 있는 선임연구원 김두진입니다. 예, 바이러스란 미생물의 일종이고요. 세균보다는 훨씬 작은 수십 나노미터에서 큰 거는 300 나노미터까지 되는 그 입자 형태로 존재하는 미생물입니다. 바이러스 입자는 외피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일단 외피가 있고 그 안에 몇 가지 기능을 하는 단백질과 바이러스의 유전물질, DNA나 RNA 이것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입자 형태의 생명체입니다. 바이러스는 사실은 사람들이 교과서에서는 생물과 무생물의 중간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은 생명체라고 보는 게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더 가까울 것 같고요. 물론 바이러스는 세포 밖에서는 독립적으로 생활을 하지 못합니다. 바이러스가 증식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숙주가 되는 세포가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대장균은 세포라고 부르지만 바이러스는 세포 밖에서 부를 때는 우리가 입자라고 부르는 이유가 이제 혼자서는 생활할 수 없고 그냥 죽은 상태처럼 아무런 활동을 하지 않은 채 그냥 존재하는 겁니다. 물론 거기서 사멸을 할 수도 있고 주변 조건이 좋지 않아서, 하지만 조건만 만족한다 그러면은 그 입자 상태로 굉장히 오랫동안 존재할 수도 있죠. 증식은 일단은 바이러스는 각각이 선호하는, 그러니까 그 바이러스가 자랄 수 있는 숙주, 그리고 숙주에서도 표적이 되는 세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포 표면에는 바이러스가 잘 달라붙게 하는 그 수용체라는 것들이 있는데, 그 수용체를 통해서 세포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세포 안에서 그 껍질이 벗겨지거나 아니면 세포와 막이 융합되면서 자기의 유전물질 RNA나 DNA를 세포 안으로 집어넣게 되죠. 그러면서 바이러스 특성에 따라서 복잡하게 나뉘지만 그 핵산을 이용해서 자기 자신의 단백질 분자 또는 효소들을 생산을 하고, 또는 숙주의 효소 등을 빌려서 자기 복제에 사용하게 되죠. HIV도 있었고 2009년 인플루엔자 한참 무섭게 돌았죠. 그리고 인플루엔자도 있었고 메르스, 사스 그런 것들이 계속 지구를 위협하고 있었고요. 지금은 우리가 크나큰 위협은 되지 않지만 소아마비를 일으키는 폴리오 바이러스, 그리고 그보다 더 전에는 천연두의 원인이 됐던 smallpox 바이러스라고 하는데 천연두 바이러스가 그런 종류들이 있습니다.
인수공통 감염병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사람과 동물이 동시에 감염될 수 있는 감염병인데, 사실은 더 정확한 의미는 동물에서부터 사람으로 넘어온 감염병을 지칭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이 되고요. 우리는 그게 굉장히 특이한 경우처럼 생각하지만 사실 지금 우리가 사람의 질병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대부분 훨씬 예전에 동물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사람에게 넘어오고 사람 사이에 유행하는 바이러스다라고 생각하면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거는 사람이 취약한 게 아니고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바이러스가 동물한테 가서 동물한테 더 병이 될 수도 있고, 그거는 이쪽 양 쌍방 관계지 일방의 관계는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가 동물 바이러스에 이렇게 취약한 이유는 사람 몸속에는 공생 미생물이라고 하는 세균도 있지만 바이러스도 우리가 관심도 없는 바이러스가 정말 많이 들어와서 공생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별로 관심을 갖지 않죠. 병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걔네들은 사람과 함께 적어도 뭐 수만 년이 될지 뭐 수십만 년이 될지 계속 진화와 공존을 거듭하면서 평화 관계를 이루고 있어요. 특히 세포 안에 들어와서 살아가는 바이러스들은 만성 상태로 그냥 쭉 가는 거예요. 큰 병을 일으키지 않고. 그런데 급성 바이러스들, 급성 감염 바이러스들은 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머물지 않고 그 세포를 다 파괴하는 형태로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일단 그렇게 되면 사람한테는 이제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아프게 되는 건데, 그 반응이 얼마나 세냐, 약하냐, 이것이 질병의 중증도를 나타낼 수 있겠는데, 동물 바이러스의 경우에는 지금 막 새로 갓 넘어온 바이러스 또는 이미 사람 사회로 넘어와 있었지만 새로 변이가 돼서 들어온 바이러스들은 사람하고의 그런 공존 관계, 상생을 할 기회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일단 사람 몸에서 봤을 때는 외부 경험이 없는 외부 물질로 인식을 하는 거고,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격렬하게 반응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신변종 인수공통 감염병이 사람 몸에서 더 병원성이 높게 나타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